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게 단순히 보험 사기 사건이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변사로 평가해가지고 내사가 종결됐었잖아요.
네.
다시 수사를 시작을 하면서 처음에는 죄명이 보험 사기였다가 나중에는 이제 살인까지 추가됐죠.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또 난리가 났죠. 예전에 저희 채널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그 가평에서 이제 그 익사한 사건 있잖아요.
맞아요. 그땐 좀 약간 법의학 쪽으로 다뤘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까지는 아직 이제 좀 의심이 된다. 뭐 지금도 아직도 판결이 확정된 건 아니긴 하지만 지금은 그때보다는 뭔가 더 많은 증거도 있고 많은 정황들이 바뀌었죠.
네.
그래서 이제는 이름도 밝혀졌으니까 이은해라는 사람이 남편을 이제 그 사망하도록 유도해가지고 보험금을 편취하려 한 게 아니냐, 뭐 이런 사건이죠.
음.
다들 아시는 것처럼.
네. 네.
아마 여기쯤에 저희가 이제 예전에 찍었던 영상 링크가 나오고 있을 겁니다. 그때는 이제 정말 이제 남편이 뭐 어떻게 사망한 게 타살이 맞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법의학적인 측면에서 많이 바라봤었잖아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사건이 많이 진행돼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이번에 드러난 거는 이게 사실 그것이알고싶다 통해서 이제 큰 파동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제보를 했던 게 이 살인 사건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야기가 되기보다는 보험금을 지급을 하지, 해주지 않는다, 그렇게 지금 이제 그알 쪽에 제보를 했었고, 그래서 이게 사고가 사고사라고 판명이 된 것 같은데 왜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조금 항의하는 뭔가 이제 그런 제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일반적으로 뭐 사망보험을 들었다 그러면은 이제 사망하면은 뭐 어떠한 경우는 돈이 다 나오는 것이냐, 그건 또 아니죠.
음. 맞아요. 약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약관에 따라서 이제 뭐 일반 사망보험금이 있고 뭐 상해 사망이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상해로 사망하는 게 더 이제 보험금이 많이 나오죠. 생명보험을 가입한 다음에 어떠한 이유든지 사망하면 무조건 돈이 나온다고 치면은 제가 보험금을 백만 개를 가입한 다음에 다음날 자살해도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근데 그런 걸 막아야 되긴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자살은 이제 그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는다고 돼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예전에 그 가입을 받았던 생명보험들 중에서는 자살을 하더라도 생명보험금을 지급한다 이런 것들도 가끔 있긴 하거든요.
음,
근데 그것도 이제 가입하고 나서 바로 다음 날에 사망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보험 가입하고 한 이 년 정도 지난 다음에는 자살을 하더라도 우리가 돈을 지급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은해가 이렇게 그 사망보험금을 청구를 했는데 보험사에서 보기에 뭔가 되게 이상한 거죠, 이게.
음,
특히나 이제 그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는 그 마지노선보다 몇 시간 전에 이게 일이 일어나다 보니까 보험 사기 명목으로 해가지고 지급 거절을 했고, 그거를 이제 이은해가 본인이 직접 이제 뭐 그 아래다가 제보도 하고.
음, 음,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게 단순히 보험 사기 사건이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변사로 평가해가지고 내사가 종결됐었잖아요.
네.
다시 수사를 시작을 하면서 처음에는 죄명이 보험 사기였다가 나중에는 이제 살인까지 추가됐죠. 해가지고 지금 상태로는 이제 그 살인 혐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은해랑 내연남이랑 불러가지고 일 차 조사까지는 됐죠. 그러고 나서 이 차 조사를 하려고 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도망갔대요.
연락이 안 되는구나.
그렇죠. 여기까지는 팩트죠.
네.
그래서 지금 뭐 당연히 우리나라 무죄 추정의 원칙이니까 뭐 여기서 이제 뭐 이은해가 뭐 살인을 한 게 맞다 아니다 말을 할 수는 없죠, 당연히. 변호사님들은 이제 사건 진행하다가 이런 경우 없으셨어요?
네.
조사 중간에 갑자기 피의자가 도주를 했다.
저는 딱 한 번 있었어요.
그거 뭐 어떻게 됐어요, 결론은?
그게 이제 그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도망갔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 입장에서는 구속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확신이 있었으니까 이 자리를 모면하자 이렇게 이제 된 거죠.
그럼 아직도 도주 중인가요, 혹시?
지금까지 연락 안 되고 있으니까 <laughs> 몇 년 됐는데.
손 변호사님 없었어요?
저는 직접적으로 그렇게 이렇게 도망간 건 아닌데 사람들이 자기한테 불리한 상황이 처하게 되면 피하고 싶어 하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뭔가 좀 불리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면 토끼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좀 보이긴 해요. 예.
그쵸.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실무상으로 이제 수사를 하는 사람들은 심증이 굉장히 강력해지는 건 사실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보험 사기로 할 때에는 안 도망갔잖아요. 근데 죄명이 살인이 붙으니까 도망을 갔다. 요거는 단정은 못 짓겠지만 의심은 굉장히 되는 건 맞긴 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검찰에서도 지명수배를 했잖아요.
음.
전국적으로 이제 그 신상까지 다 이제 노출을 시키면서
그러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만약에 평생 도망 다닌다. 그럼 처벌 안 받는 건가요?
공소시효라는 게 있으니까 일단은 뭐 그 기간 동안에 검거가 되지 않으면 이제 뭐 처벌을 받지 않겠지만, 근데 뭐 전 국민이 다 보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리고 거기다가 보험 사기만 있었으면은 요거는 좀만 버티면 돼요.
음,
하지만 죄명이 살인죄가 붙었잖아요.
그렇죠.
살인죄는 이제 공소시효가 폐지됐죠.
맞아요.
그럼 이제 죽을 때까지 계속 도망 다녀야 되는 거예요. 뭐 저는 결국에는 잡힐 거라고 생각은 해요. 요즘은 씨씨티비도 굉장히 많고 한데 만약에 요 이은해나 그 내연남이 잡힌다고 하면은 누군가의 제보로 잡힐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맞아요. 어쨌든 이 수사를 통해서 이제 진실이 좀 밝혀져야 결국 이제 죽은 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명복을 빌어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지명수배까지 된 만큼 좀 저희가 좀 혹시나 뭐 주변에 좀 수상한 사람 없는지 비슷한 인상착의는 없는지 좀 보고 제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이은해랑 내연남이 잡혔어요. 그러면은 형량은 어느 정도 생각하세요?
형량, 살인이 인정된다면 저는 십 년 이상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요즘 추세상으로 한 삼십 년 이상 찍히지 않을까? 무기징역 정도도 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요즘에 살인죄 하면 보통 삼십 년 내외로 찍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단순히 살인 한 건이 아니라 여러 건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요게 이번 게 이제 살인으로 인정된다. 그럼 보험 사기도 같이 미수로 인정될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병합되니까 형량도 올라갈 거고. 그리고 이거는 너무 계획적이잖아요, 이게.
죄질이 엄청 안 좋은 거죠.
네.
예.
엄청 안 좋기 때문에 뭐 사형은 실질적으로 잘 집행이 안 되니까. 그죠?
무기 정도는 찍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 한번 핫 이슈가 됐어요. 근데 최근 들어 다시 또 이렇게 재조명받고 있는 그 가평 사건, 고인이나 이제 그 유족들이 조금이라도 억울함을 풀 수 있도록, 그리고 만약에 정말로 이은해가 본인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있다면 당당하게 나타나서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여러분이 수사에 많은 협조를 부탁해 주셔가지고 이제 이은해와 내연남이 다시 정식으로 수사를 받고 재판을 받아서 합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